티라라가 이구아나의 친척이라고? 어? 우람이잖아.
너희 지금 어디에 있는 거야?
아, 혹시 갈라파고스라고 들어는 보셨나?
갈라파 뭐?
<laughs> 안 가르쳐주지 마.
나용찬! 장세모, 너 갈라파... 아니다.
뭔데 그래, 우람아?
얼른 옮기고 우리도 갈라파로 가자.
갈라파고스?
맞아. 이 형님이 타이니소어를 빼앗길 순 없지.
<laughs> 진짜 재밌다.
저건 설마?
아버지, 뭔데 그러세요?
이건 우리와는 좀 다른 진화를 겪은 공룡의 후손이 아닌가?
뭐라고요? 여기 이 애들이 공룡의 후손이라고요?
그게 정말입니까?
지구에서 공룡이 완전히 멸종된 게 아니었어. 이렇게 후손이 살아남아 있다니. 잘 들어라. 난 칼로비스다. 이 지구를 다시 너희 공룡들이 지배하는 별로 만들기 위해 다이노사우로이드 별에서 왔다. 나는...
이 녀석들은 공룡의 후손이 아니야. 이구아나는 그냥 커다란 도마뱀일 뿐이라고.
아버지!
참 귀찮게. 야, 입 열어!
이거 놔. 난 먹이가 아니라고!
아버지, 기다리세요. 구해드릴게요.
이봐, 거기! 지금 뭐 하는 거야? 당장 이구아나한테서 물러서!
곤란하게 됐군.
오라버니, 혼자 가면 어떡해! 아버지, 안 돼!
거기 서지 못해! 거기서! 안 보이는군. 도망쳤나? 그 녀석들 밀렵꾼이 틀림없어. 당장 잡아야 해. 얼른 대장한테 보고하자. 그래.
그럼 원래 이 섬에는 땅에서 생활하는 육지 이구아나만 있었던 거야?
그런데 지구의 온도가 올라가 점점 먹이가 줄어들면서 바다에서 먹이를 잡는 바다 이구아나가 생겨난 거래.
그런 걸 바로 진화라고 하지.
얘들아, 거기부터는 출입금지 구역이다. 바로 너희구나, 꼬맹이 밀렵꾼들.
밀렵꾼이요?
아니, 저흰 밀렵꾼이 아니에요.
그럼 여기서 뭘 하고 있었던 거지?
그냥 타이니소어를 찾고 있었을 뿐이에요.
역시 수상하군. 너희 모두 사무실로.
따라오지 마요.
도망쳐도 소용없다.
밀렵꾼은 저 애 같은데요?
아, 그런가?
하하, 디메트로돈이군.
거기서!
좀 더 놀아달란 건가?
이 녀석들 거기 서라니까!
아, 뭐야? 너희는 또 누구냐? 뭐야 이거? 아, 뭐야?
어머, 죄송해요.
반응이 달라졌어요. 누군가 공룡 채집을 한 거다.
에? 뭐라고요?
누구야? 내 허락도 없이.
재밌어.
재밌어서 좋겠다. 하여간 분위기 파악도 못한다니까.
내가 공룡 채집했지.
뭐야? 제이?
디메트로돈이다.
역시 오라버니였구나. 잘했어, 오라버니.
너희가 이길 방법은 없다. 우리 편엔 신비도...
아니, 난 이쪽이야.
어? 뭐라고?
한쪽만 유리한 배틀은 시시하잖아. 안 그래, 수호야?
그렇지.
용찬아, 박사님께서 우람이가 곧 이쪽으로 올 거라셨어.
잘됐다. 좋았어. 우람이가 오면 공룡수는 똑같아.
빨리 시작 안 하면 우린 그냥 간다.
알았어. 지금 시작한다.
지금?
우람이 기다려야지.
유미랑 경준이가 여기 있다가 우람이 오면 이걸 전해줘.
아, 이거였구나.
좋아, 배틀이다.
기다렸다고.
우리 다이노사우로이드를 위해 저 애들한테서 공룡을 빼앗아 오는 겁니다.
메가 트리케라 중사.
다이노사우로이드?
그게 무슨 뜻이옵니까?
모르는 거야? 다이노사우로이드는 공룡의 후손이야. 티라라는 지구인이 아니라는 뜻이지.
뭐? 원래 지구인이 아니라고?
그게 정말인가? 그래, 뭐 잘못됐나?
아, 이것도 아니고, 아, 어떻게 하는 거지?
이리 줘봐, 내가 해볼 테니까.
아, 함부로 다루면 안 돼.
에이, 조심해, 우람아. 고장나면 어쩌려고.
됐다.
용찬아, 이겼구나.
우람이 네 덕분이야.
이 형님 실력 봤지?
우람이 최고!
<laughs> 내가 없으면 마무리가 안 된다니까.
예예, 그렇고 말고요.
초신비, 우리랑 싸워줘서 고마워.
내가 승리의 여신이거든.
초신비, 얘기 좀 하자. 왜 그 녀석하고?
내 큐브를 돌려줘, 제이!
뭐? 그때 그 큐브가 수호 거야? 어쩐지.
저기 있다! 찾았어! 저기다!
초신비, 다음에 보자.
뭐래?
수호야, 일단 뛰어.
빨리 가자.
박사님! 오라버니 같이 가!
아, 배고파! 스테이크 먹고 가자!
박사님, 긴급 상황이에요. 빨리 돌아가게 해주세요.
돌아가게 한다고?
시공간 이동, 순간 이동을 해서 집으로 가는 거야.
티라라가 얘기한 그게 정말이었어?
알겠다. 잠시만 기다려요.
우리 사랑이야.
우와, 진짜 최고야.